예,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오십 회 울산광역시의회 제임시회 제일 차 문화복지환경위원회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. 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팔 대 울산광역시의회 후반기 문화복지환경위원장을 맡은 홍유준 의원입니다. 훌륭하신 덕망과 경륜을 갖추신 의원님들과 함께 문화복지환경위원회를 어, 하게 돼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위원장 임기 동안 맡은 바 임무를 성실하게 수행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앞으로 회의를 진행함에 있어서 다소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우리 위원회의 운영이 원만하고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제팔 대 울산광역시의회 후반기 원구성 후 처음 갖는 상임위원회 회의로서 먼저 위원 상호 간의 인사 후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우리 위원회의 부위원장이 선임되지 않았습니다만 위원장석을 기준으로 우측 열 첫 번째 의석에 부위원장석을 마련했으며 위원회의 의석은 간담회에서 협의한 대로 부위원장석을 비워두고 다섯 연장자 순으로 위원장석 좌측으로부터 지그자그로 배치했습니다. 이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위원 소개가 있겠습니다. 편의상 위원장석 좌측으로부터 차례로 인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수일 의원님, 예.
예, 에, 민선 팔 기 울산광역시의회 후반기 에, 이거 뭐고 문화복지환경위원회 <laughs> 에, 위원회 오늘 저 첫 앉아 이래 에, 회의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는 어, 부위원장 또 선출이 또 있고 어찌됐든 간에 오늘 우리 저 환, 환복이란다. 문화복지환경위원회 배정받은 우리 한 분 한 분 우리 위원님들 후반기에 정말 그 문화복지를 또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또 많은 또 관심을 가지고 또 우리 역할이 또 중요한 만큼 어, 활발한 의정활동 또 기대 또 한번 해봅니다. 해보고 아무튼 우리 위원회가 화기애애한 그런 위원회가 계속 지속적으로 어, 전반기에도 우리 이영애 위원장이 또 후반기에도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는데 후반기에도 홍유준 우리 위원장께서 우리 환경복지위원회 전통을 잘 이어받아서 잘 이끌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손명희 의원님.
네, 손영희 의원입니다. 어, 저는 전반기에도 환경복지위원회에서 일을 했는데 후반기에도 이렇게 문화복지환경위원회에서 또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우리 훌륭하신 위원장님과 또 훌륭하신 우리 위원님들 모시고 저도 함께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그 김종훈 의원님.
네, 반갑습니다. 김종훈 의원입니다. 진작에 열렸어야 될 회의가 너무 늦게 <laughs> 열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의원님들하고 같이 훌륭한 의원님들하고 또 이게 새로운 위원회입니다. 문화복지 환경위원회 울산시의회에선 처음으로 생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예, 그래서 좀 새로운 걸 또 공부하는 마음으로 또 울산시를 위해서 최선을 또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네, 저도 어쨌든 새롭게 만들어진 문화복지환경위원회에서 또 우리 위원장님과 우리 위원들 함께 어, 이 년 동안 어, 잘 재밌게 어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그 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우리 위원회의 부위원장을 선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일 항 문화복지환경위원회 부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. 부위원장은 울산광역시의회 기본조례 제이십팔 조 규정에 의하여 일명을 두며 위원회에서 호선하여 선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울산광역시의회 기본조례 제십구 조 규정에 의하여 부위원장은 의회 운영위원회의 당연직 위원으로 활동하게 됩니다. 위원 여러분께서 부위원장으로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아까 뭐 정리가 그 그래도 예 추천을 한 분이 해주시면은 예, 김종훈 의원님께서
예, 자, 이제 손명희 의원 추천하겠습니다. 네.
예, 김종훈 의원께서 손명희 의원을 추천하셨습니다. 또 다른 그 추천하실 의원 없습니까?
네.
예, 더 이상 추천하실 의원이 없으므로 손명희 의원을 우리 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선임코자 합니다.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? 예, 이의가 없으므로 손명희 의원이 제팔 대 의회 후반기 문화복지환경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손명희 부위원장께서는 부위원장석으로 자리를 옮겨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손명희 의원께서는 부, 부위원장께서는 인사 말씀을 간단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
제팔 대 후반기 문화복지환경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선임해 주셔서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 년간 우리 홍유준 위원장님을 모시고 또 우리 문화복지환경위원회가 최고의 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어, 위원님들과의 소통 창구와 가교자로, 가교자로서의 역할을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우리 훌륭하신 위원님들과 또 위원장님 모시고 제가 중간에서 윤활제 역할을 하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위원회 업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
예, 손명희 의원님 그 역할이 기대됩니다. 여튼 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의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산회를 선포합니다.